이거는 달래 계란 전. 이거는 전도 과자.
전도 과자.
어머, 엄마 머리가 너무 차분하니 이뻐졌네.
아, 우리 이쁜 딸이 해줬잖아. 아이고, 고마워.
이게 미용실에서 십육만 원짜리 머리인데.
진짜 머리.
아.
그러니까 나 이거 키우고 싶, 아니, 이거 머리 자르고 싶어서 한 장 할 뻔했어요. 그거 막 뻗치고 막 어떻게, 아우, 할 수가 없는 거야.
음.
근데 이렇게 이쁘게 됐네.
음.
아우, 진짜 미용사 해도 되겠어? 응?
맞아. 미용사가 한 것보다 더 예쁘지.
음, 그러게.
어.
음.
본인 취향에 맞게.
이쁘게 해줘서 고마워.
음.
과자까지 맛있네.
진짜 확 젊어 보인다.
응?
전, 확 젊어 보여?
음. 사진도 이쁘게 잘 찍어줘.
음.
어, 파마 일상에 태어나서 딱 두 번째 한 거야. 오늘까지.
음.
안 했어.
그 맨 처음에 했던 파마 무슨 파마였어?
그러니까 아줌마 파마.
아, 동그란 파마?
어. 눈에도 낳고 얼마 안 돼서.
음. 그때 그러면 엄마 삼십 대 초반 막 그럴 때 아니야?
어.
어.
근데 그때 파마 했.
왜 그런 아줌마 파마를 했어? 그 어린 나이.
그건 몰라. 미장원 딸 갖다 그냥 하고 와.
음.
응.
그때 아빠가 뭐라 그랬어? 어, 꼬부고.
어떤 아줌마가 우리 집 와 있지? 이러더라. 음.
진짜 머리 이 자연스럽게.